브랜딩만 하면 알아서 잘 팔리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제 주변에 망한 사업자들도 엄청 많아요. 사람들이 브랜딩에 대해 몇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팔리는 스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팔리는 스토리를 영상으로 만드는 일을 해요. 거의 100명이 넘는 분들이 저의 이 두 가지 장점을 통해 브랜딩을 하셨습니다. 브랜딩을 해본 분은 알겠지만 내 사업, 내 브랜드에 핏한 브랜딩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잘 없어요. 그래서 매번 실패하고 넘어지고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이런 문제가 반복되죠. 저는 지난 8년간 다양한 산업군에서 스토리 브랜딩을 통해 실제로 성장해온 분들을 봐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스토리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 영상은 20년차 스토리텔링 컨설턴트 박희선 작가님의 일 잘하는 마케터는 스토리를 만든다 라는 책을 참고해서 제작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객을 미치게 만드는 스토리 마케팅의 세계로 데려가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브랜드에 미쳐본 적이 있습니다. 굳이 필요하지도 않았던 제품을 지갑을 열어가며 샀고, 친구에게 자랑했고, SNS에 인증까지 했습니다. 이상하죠? 그냥 흔한 제품인데 그 브랜드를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브랜드는 물건을 팔지 않았습니다. 이야기를 팔았기 때문입니다. 잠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아, 그럼 우리도 스토리만 만들면 되겠네? 라고 생각했다면 천만에요. 스토리텔링에도 치명적인 함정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브랜드가 저지르는 첫 번째 실수는 바로 너무 좁은 타겟만 겨냥한 이야기를 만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죽 공예품을 만드는 장인이 가죽의 두께와 염색법만 주구장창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SNS 알고리즘이 이런 이야기를 내부자끼리만 아는 사적인 농담으로 취급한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정작 팔아야 할 고객에게조차 이야기가 닿지 못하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즘 잘 나가는 브랜드는 제품 하나에도 보편적으로 진입 가능한 이야기를 입힙니다. 그냥 컵이 아니라 3만원짜리 머그컵이 3,000원짜리와 정말 다를까? 라는 대중의 궁금증으로 시작해서 어느 날 디자이너가 일본 골목길에서 본 한 장인의 찻잔 이야기까지 연결시킵니다. 그냥 운동화가 아니라 명품 운동화는 정말 발이 편할까? 라는 의구심으로 시작해서 아버지의 오래된 작업화를 복각했다는 스토리까지 풀어냅니다. 핵심은 고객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뭔가 모를 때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계속 이야기를 듣거든요. 이 브랜드가 나를 속이고 있었던 걸까? 라는 의문에서 시작된 관심이 결국 구매로 이어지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예요. 고객은 무엇을 살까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를 느끼고 싶어 하죠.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건 고객이 합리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고객은 철저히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제품이 기능을 말합니다. 더 얇아요. 더 빨라요. 더 가벼워요. 그런데 잘 안 팔립니다. 반면 어떤 브랜드는 이건 당신이 잊고 있던 감정을 깨우는 물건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 사람들은 열광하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바로 국민 피로회복제 박카스입니다. 박카스는 단순히 음료를 파는데 그냥 피로회복 음료가 아닌 수능, 육아, 직장생활 등 일상생활에 지쳤을 때 박카스 한 잔으로 피로를 푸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의 구조를 입혀야 합니다. 사람들은 패턴을 좋아해요. 구조가 명확한 이야기가 더 오래 사랑받고 소비됩니다. 가장 강력한 이야기 구조는 바로 이거예요. 매일 지속되는 야근으로 지칠 대로 지친 사람들. 그런데 작은 음료 한 병이 이 모든 걸 바꿨습니다. 이제 박카스 한 잔으로 다시 일어날 힘을 얻었어요. 문장을 다르게 바꿨을 뿐인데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죠. 단순히 피로회복 음료가 아니라 하루의 끝을 보상받는 감정을 팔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감정의 설계입니다. 감정은 옥시토신이라는 신경화학 물질을 분비시켜서 브랜드와 고객 간의 유대감을 만들어요. 이걸 제대로 활용하려면 감정의 전개도 구조화해야 합니다. 시작에서는 고객들이 충격을 받거나 슬픔을 느끼게 합니다. 중간 부분에서는 궁금증 또는 공감을 일으킵니다. 결말은 동기부여나 희망을 보여주죠. 이게 바로 스토리 마케팅의 본질입니다. 제품의 기능을 넘어 경험을 디자인하는 거예요. 고객은 물건을 소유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특별한 사람으로 느끼고 싶어 합니다. 브랜드가 이 감정을 설계해줄 때 고객은 내가 왜 이걸 샀지? 라고 생각하지 않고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라고 반응하죠. 그럼 어떻게 해야 고객의 감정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고객의 일상 속 정서적 틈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 나 혼자인 것 같아 라는 감정. 바로 이 감정의 브랜드가 이건 당신의 이야기를 담아낸 제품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 제품은 곧 위로가 됩니다. 두 번째, 고객의 머릿속에 기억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양꼬치엔 칭따오처럼 반복적으로 떠오르게 만드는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죠. 브랜드와 감정, 브랜드와 특정한 경험을 짝지으면 소비자 머릿속에 깊이 각인됩니다. 이때 개인적인 경험이나 실화를 활용하면 스토리는 훨씬 더 강력해져요. 세 번째, 스토리에는 반드시 반전이 필요합니다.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이야기에는 사람들은 감흥이 없습니다. 우리는 MSG를 일부러 넣지 않습니다. 같은 의외성이 아니라 사실 MSG가 몸에 해롭다는 건 잘못된 편견이에요 처럼 기존 인식을 뒤집는 반전이 필요합니다. 이런 반전이 들어간 스토리는 고객의 이목을 단박에 끌어당기죠. 네 번째, 숫자와 데이터도 인간적인 이야기로 포장하세요. 우리 제품은 만족도가 98%입니다. 보다는 100명 중 98명이 이거 없으면 못 살겠다 라고 말한 제품이라고 하면 훨씬 와닿습니다. 차가운 데이터에 따뜻한 이야기를 입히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입니다. 요즘 고객은 똑똑합니다. 말뿐인 감성은 단박에 들켜버리죠. 그래서 내 경험에서 우러나온 이야기가 중요해요. 본인의 실패, 도전, 혹은 고민의 과정이 담겨 있어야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실제로 성공한 브랜드들을 보면 이 공식이 고스란히 들어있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애플. 애플은 단순히 스마트폰을 팔지 않습니다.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위한 도구라는 이야기를 팔고 있죠.
나이키는 운동화를 팔지 않아요. Just Do It이라는 도전 정신을 팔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모두 보편적인 감정에서 시작해서 명확한 구조로 이야기를 전개하고 진정성 있는 경험을 바탕으로 고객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마케터의 입장으로 자신에게 질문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팔고자 하는 이 제품, 진짜 사람들에게 어떤 감정을 남기고 있는지, 고객이 우리 브랜드를 경험했을 때 어떤 기억을 갖게 되는지, 우리 이야기가 정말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브랜드만이 살아남습니다. 마케팅은 더 이상 광고의 싸움이 아닙니다. 감정의 싸움이죠. 누가 더 깊게 고객을 이해하고, 누가 더 명확하게 감정을 설계하고, 누가 더 기억에 남을 이야기를 만드는가의 싸움이죠. 그리고 누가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주제로 자신의 브랜드 스토리를 포장하는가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브랜드는 무엇을 팔고 있나요? 물건인가요? 아니면 이야기인가요? 오늘 영상을 통해 분명해졌을 겁니다. 고객을 미치게 만드는 건 기능이 아니라 감정입니다. 그리고 감정을 움직이는 건 결국 구조화된 스토리입니다. 그 스토리가 진정성을 바탕으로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할 때 비로소 고객은 당신의 브랜드에 미치게 됩니다. 저는 지난 8년간 다양한 기업에서 인터뷰 기반의 브랜딩 콘텐츠를 직접 기획하고 제작해왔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브랜딩과 콘텐츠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처럼 매주 꾸준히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아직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지금 바로 구독을 하지 않으면 다시 찾기가 힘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오늘 영상을 보고 또 봐도 도저히 감이 안 잡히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해보세요. 고객을 미치게 만드는 스토리를 만드는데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의 브랜드가 대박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